안녕하세요. JK 엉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HLB가 제대로 된 반등이 이어지면서 3,200원 오른 31,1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거래량은 174만 3천 주로 그렇게 바라던 100만 주 이상 그리고 200만 주 아래로 거래가 끝이 났습니다. 먼저 알려드린 내용은 제가 1월 3일 열혈 팬클럽 전용 동영상에 코스닥 바닥 그리고 HLB도 바닥이라는 의문부호를 두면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저는 그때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때이고 HLB도 이때입니다. 즉 코스닥도 바닥을 치고 반등이 이어질 것이라고 봤고, 또한 HLB 또한 반등이 이어질 것이라고 봤습니다. 허나 전제 조건은 이날의 전 저점을 지지해야지 오늘과 같은 반등이 일어날 수 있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이후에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개인 심정이 극도의 불안감, 개인들이 지금 이 바닥권에서 아주 불안해하고 아주 힘들 것이라고 어제 썸네일에 이런 내용을 올렸었습니다. 특히 어제 제가 얘기를 드리면서 만약 이 저점 부근 27,100원대의 저점 부근을 오늘 만약 이탈하게 된다면 예전 저점인 이 부근을 지지를 못했기 때문에 하락이 심해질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다행히 오늘 이 저점을 지지를 하고 장대 양봉으로 마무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항상 개인들이 고점 부근에서 환호하고 희망찬 회로를, 희망회로, 행복회로를 돌릴 때에는 일부라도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고, 그리고 개인들이 바닥권, 저점 부근에서 공포에 빠질 때는 저점을 지지한다는 선에서 분할 매수 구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제가 요 며칠간 계속해서 거래량이 50만 주 내외로 터지고 있고, 거래량이 50만 주보다 2배에서 3배 정도 증가하면서 최소 100만 주 이상 그리고 200만 주 정도 터졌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거래량이 100만 주 정도 이상만 터져도 어제부터 말씀드렸던 주가를 내리려는 그분들의 의도대로 되지 않는다고 했었습니다. 다행히 오늘 거래량이 170만 주가 터짐으로 인해서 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조금 터졌고, 그리고 여기 장대 양봉, 그리고 5일선 돌파 회복, 그리고 계속된 저항선이었던 21선 저항선을 뚫고 마감되었습니다. 거래량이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제가 여기서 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500만 주, 800만 주, 1000만 주가 터지면 제대로 된 상승이, 반등 이후에 상승이 나오겠다는 시그널이지만 지금 그렇게 나오기보다는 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100만 주 이상만 터져도 이 아래에서 반등이 이어지고 주가를 내리려는 차트를 망가뜨리려고 하는 그분들의 의도를 막는다고 했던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봉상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차트상 이제는 익숙하시죠? 이 하락 추세에 대해서 계속 설명드렸는데 하락 추세선 박스권이 이어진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저점 부근에서 반등을 세게 해줘야 했지만 어제 그제 우리가 바라던 대로 되지 못했고 전 저점을 위협하는, 그리고 여기 하락 추세선 저점을 위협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오늘 이 하락 추세선을 아래로 가지 않고 탄력이 붙으면서 하락 추세 저항권인 31,000원대까지 종가상 이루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 하락 추세선 저점을 지지한 이후에 빠르게 5일선, 21선, 그리고 31,000원, 가격적으로 제가 분명 31,000원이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이 31,000원대는 하락 추세선 저항 부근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갈 수 있고 여기를 돌파까지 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아직 차트상으로는 이 하락 추세선 저항권, 이 저항선을 뚫지 못하는 모습이었지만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이 부분을 뚫고 안착, 지지가 되어야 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트상 모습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렸고, 오늘 HLB가 거래량이 170만 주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상승을 세력들이 원한다면 뉴스를 먼저 내고 그 뉴스 그리고 찌라시, 재료 노출 등을 이용해서 세력들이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셨을 것입니다. 자, 오늘 HLB는 9시 33분 이때 최초 HLB 3조 간암시장 겨냥 NDA 준비 순항 이런 기사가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 기사를 한번 살펴보면 HLB 항암 신약 리보세라닙이 글로벌 간암 1차 치료제 임상을 모두 마치고 신약 허가 신청 NDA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 중요한 부분입니다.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치는 등 신청 준비가 순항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뉴스는 연말에 HLB가 공지사항으로 내놓았던 네 가지 사항 중에 제가 그때 NDA 신청이 차질, 지연을 빚고 있다고 했었고, 중요한 내용은 간암 1차 치료제 임상, 이 간암 1차 치료제 NDA가 중점적으로 해야 되고, 이 간암 1차 치료제 NDA 신청이 아주 중점적으로 이어지면서 실체가 나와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이 바람이 지금 오늘 회사에서 이런 뉴스를 띄움으로 인해서, 그리고 상승을 하려고 하는 세력들의 입장에서도 이 뉴스를 통해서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하락 추세선 저항선 31,000원대까지 갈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이 뉴스는 왜 제가 중요하다고 하냐면, 항암 신약 후보 물질인 리보세라닙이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소식, 즉 HLB가 임상에 쓰인 리보세라닙과 상업용으로 생산하게 될 리보세라닙 차이가 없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중국과 캐나다 각각 제조된 리보세라닙 생동성 시험을 진행해서 두 리보세라닙의 일관된 품질을 확인했다고. 즉 임상실험에 했던 중국 항서제약에서 중국에서 했던 임상실험, 그리고 캐나다 제조가 될 신약 제조될 그 물질이 두 개 동등한 거의 차이가 없다는 것을 증명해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뉴스입니다. 특히 오늘 HLB 제약이 20%가 넘는 큰 상승으로 갔던 점은 최근에 테라퓨틱스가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HLB 그룹주를 이끌었고 유일하게 21선을 지지했었습니다. 이제 테라퓨틱스가 제가 어제 충분히 테라퓨틱스가 할 일을 했었고 이제 다른 HLB 그룹주 중에서 다른 종목이 나와서 대장을 서야 했는데 HLB 제약이 이 뉴스를 통해서 신약 허가 시 캐나다와 중국에서 완제품을 생산 판매하고 중장기적으로는 HLB 제약에서 생산해서 글로벌 공급을 하게 된다는 이런 미래 가시적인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제약이 좋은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오늘 HLB가 큰 폭의 상승이 있었고 제가 일봉상 말씀드렸던 하락 추세선을 깨기 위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정도로만 설명을 드리고 계속 영상을 찍어서 내일 그리고 모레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